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주니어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 우리 기관장님, 일기사님들은 결혼만 하면 왜 이렇게 짠돌이가 될까? 아니, 싱글일 때랑 결혼하고 이제 결혼하는 건 괜찮아. 또 애기가 있으면 가면 갈수록 짠돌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제가 이제 3기사 때죠, 3기사. 아니, 우리 기관장님은 나보다 2배를 버는데 왜 짠돌이일까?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기관장이 되고 나니까 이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기관장님들한테 되게 죄송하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은 이제 요즘에는 어떻게 될까요? 3기사, 뭐 3기사 요즘에 잘 받으면 세후 뭐 500, 그리고 우리 기관장은 뭐 세후 그냥 1000만 원 할게요. 자, 두 배가 두 배예요, 두 배. 근데 이제 우리 기관장은 애도 둘이 있고 와이프도 있고, 와이프가 이제 맞벌이는 하지만 와이프가 1000만 원을 못 버니까 뭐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씀씀이가 확 줄어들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싱글 때는 내가 500만 원 벌고 500만 원 다 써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없어. 아, 뭐라는 사람이 있긴 있네, 엄마. 근데 엄마가 그렇게 뭐라고는 안 해. 근데 이제 결혼을 하면 이제 엄마보다 더 무서운 와이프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돈 관리가 타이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그리고 목표도 생겨요. 아, 씨, 내가 좀 더 많이 벌어서 우리 가족 더 여유롭게 살게 해주려고. 저는 이 여유로운 거보다 딱 그런 거예요. 내가 돈 버는 목적은 우리 가족 지키려고. 기관장님, 뭔 개소리예요. 이게 돈이 많고 돈이 적고를 떠나서 돈이 어느 정도 있으면 우리 가족을 protecting 할 수 있는 능력은 되게 커져요. 특히 뭐 예를 들면 뭐 집, 자동차, 그리고 만약에 병원비 이런 거가 다 돈이에요, 돈. 만약에 돈이 너무 없으면 안 되니까 또 그런 거를 자꾸 생각하다 보면 이제 계속 아끼게 돼요. 아껴서 이제 조금 keeping 해놨다가 뭐 집을 넓힌다든지 자동차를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애기들 병원비를 뭐 다쳤을 때 병원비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자꾸 돼서 자꾸 짠돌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예전에는 저 이제 이기사 때는 카지노, 저 카지노 정말 좋아했어요. 특히 독일, 싱가폴, 정선 진짜 많이 다녔어요. 하지만 싱가포르는 이제 bunkering 때문에 조금 나가는 게 좀 힘들고, 특히 독일이랑 정선은 자주 갔어요, 휴가 때. 아, 독일은 상륙 나간 거고 정선은 이제 휴가 때. 근데 결혼하고 카지노 근처도 안 가요. 왜냐하면 카지노 가도 따는 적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상륙 나가면 나만 관광하잖아요. 차라리 그 돈 모아가지고 우리 가족 같이 관광 가는 게 낫고, 그리고 또 이제 와이프한테 말해요. 차라리 내가 하루라도 빨리 배를 그만두려면 진짜 많이 아껴야 한다. 맨날 우리 와이프한테 말해요. 그래서 나 배 타는 거가 평생을 못 한다. 그래서 빨리 하루라도 배 심하게 치려면 우리가 경제적인 자유가 빨리 되어야 된다. 근데 이 경제적인 자유는 언젠가는 해야 돼요. 우리가 평생 직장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졸업을 할 건데, 이 졸업이 이제 퇴직이죠. 퇴직을 할 건데, 이게 내 자유롭게 퇴직을 하는 거랑 아니면 남이 시켜서 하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내가 자유롭게 퇴직을 하고 내가 자유롭게 졸업을 한다는 것은 벌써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어서 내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 월급을 안 받아도. 근데 남이 시켜서 퇴직을 하면 그 다음 달부터는 큰일 나요. 왜냐하면 내가 아직 갚아야 할 이자가 있고 빚이 있고 그리고 이자가 있고 그리고 생활비가 있는데 갑자기 월급이 끊기면 진짜 난감할 거예요. 그래서 뭐 많이 삥 돌았는데 기관장 성기장님들이 이제 짠돌이인 이유는 1,000만 원 벌어도 그 1,000만 원을 매달 쓰는 게 아니에요. 거의 저도 이제 적금을 저도 이제 뭐 투잡도 하고 하지만 뭐 60%는 모아요. 그 말은 1년에 7,200만 원은 모여요. 그 말은 한 달에 한 400에서 500만 원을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한 달에 400, 500도 이자가 지금 집 이자가 있기 때문에 진짜 아껴 쓰는 거예요. 진짜 아껴 쓰는 건 아니죠. 뭐 한 달에 400, 500 쓰면 뭐 괜찮게 쓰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70%까지 모을 수는 있는데, 그러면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질 것 같아서 애기들 학원 보낼 거 좀 보내고, 그리고 저기 뭐 하고 싶은 거 좀 한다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하여튼 이게 또 마지막 그리고 저는 이제 하여튼 상륙 나가서 돈 쓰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 모아가지고 하루 덜 승선하고 아이랑 하루 더 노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가지고 빨리 돈 모으고 육아휴직 하려고 합니다. 뭐 하여튼 그런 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